사월 총선을 삼 개월 앞두고 있는 가운데 안양동안갑 선거구에서는 다섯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했습니다. 민주당을 탈당해 이낙연 신당 창당에 참여한 이석현 전 국회 부의장은 전북 익산 출마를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렇게 되면 민병덕 의원과의 악연은 이번 총선에서 끝나게 됩니다. 이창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십구 일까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된 안양동안갑 예비후보는 민주당 네 명, 국민의힘 한 명 등 모두 다섯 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임채호 전 경기도의원과 정기열 전 경기도의원, 백종주 현 사단법인 한국학술진흥원 이사장, 그리고 심규순 전 경기도의원 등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십 대 국회의원이었던 임재훈 예비후보가 공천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안양 동안갑의 현역 의원은 민주당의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관심은 지난달 이십구 일 민주당을 탈당한 뒤 이낙연 신당인 새로운 미래 창당준비위원장을 맡은 이석현 전 국회의원의 출마 여부입니다. 이 전 국회 부의장은 고향인 전북 익산 출마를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지만 아직 결정한 상태는 아닙니다. 만약 익산 출마를 결정한다면 십구 대부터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까지 세 차례 이어졌던 민병덕 현 의원과의 악연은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한편 이번 총선에서 안양 동안갑 선거구는 시청사 이전과 기업 유치, 일기 신도시 재정비 등이 쟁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청사 이전과 기업 유치는 주민 사이에서 찬반 논쟁이 있고 평촌 신도시 재정비와 관련해서는 재건축과 리모델링 주민 사이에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따라서 출마자들이 쟁점에 대해 어떤 입장과 해법을 내놓을지도 관심사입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